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는 누가복음 13장 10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병든 자가 같이 있더라. 그가 엎드려 주님의 발을 씻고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여자가 이 여자여 일어나고 네 병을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그의 여자에게 이르시되 안식할 날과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시되 이 사람 안식일을 여자에서 풀어주며 그 집에 가서 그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렇게 말하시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말은 참 좋은 말이죠. 새해 뭐 어디 가서 넘어지라는 얘기보다 훨씬 좋은 얘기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의식적으로 오래 사는 거, 오래 사는 거, 수, 부하게 사는 거, 돈 많은 거, 건강한 거, 뭐 그런 거, 덕스럽게 사는 거, 뭐 이런 거 다 복이라고 그러죠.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죽지 않고 그저 정해진 운명대로 잘 사는 거, 그런 걸 다 복이라고 그러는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 가는 걸 얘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하나님이 주시려는 복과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받으려는 복 사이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지만 의미는 다른 단어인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나라 말뿐이 아니라 뭐 다 그럴 거예요. 같은 말을 써도 뜻이 다른, 엄마가 쓰는 말과 자녀들이 쓰는 말이 똑같은 단어지만 의미나 뜻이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도 세상 사람들이 쓰는 사랑이라는 단어와 성경에 나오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다릅니다. 근데 인본주의라고 하는 게 그래서 좀 무서운 건데 오염을 시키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그 높이를 알지 못하면서 그저 젊은 애들 10대, 20대 애들이 서로 좋아서 그 감정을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냐. 그것도 물론 사랑이죠. 근데 같은 단어는 사용하지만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하는 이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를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 내가 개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너를 사랑하고 이런 것과 같은 거냐면 전혀 안 그렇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요. 의미적 차이가. 같은 사랑이라고 해도 사람이 어떤 일을 사랑하는 것과 또 사람이 짐승을 사랑하는 것과 사람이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과 그게 다 다르잖아요. 같은 사랑인 것 같지만 친구들끼리 우정, 의리를 지키는 것과 이게 사랑한다라고 말하지만 사랑한다, 사랑한다 수도 없이 말하지만 그 사랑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 의미의 문제가 조금 있어요. 복이라는 단어도 같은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뭘 주고받으라고 그래야지. 지는 주지도 않으면서 받으라고. 사랑, 복, 믿음, 소망 이런 단어가 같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의미는 다를 때가 많다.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왜 힘을 잃어버리고 있느냐면 이 단어의 의미를 제대로 전달하지를 못해요. 주일 성수라고 하는 말도 주일을 성스럽게 지켜라. 그 주일을 어떻게 지키는 게 성스럽게 지키는 거냐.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주일 성수라는 단어의 뜻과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주일 성수라는 단어의 뜻이 같은 거냐? 아니란 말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주일을 지키는 방법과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주일을 지키는 법, 이 안식일을 지키는 법은 다른 거다. 똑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라고 말하지만 어떻게 지키는 게 거룩하게 지키는 거냐라고 하는 의미는 다르다. 우리가 한 번쯤 이 혼용되어 있는 의미가 전혀 다른 두 가지 말, 한 번쯤은 스스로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아, 이런 의미구나. 이 사랑이라는 말은 참 좋은 말입니다. 근데 이 사랑이라는 말이 너무 흔해지니까 싸구려가 됐어요. 옛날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소설책들을, 그때도 글쟁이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소설책들을 쓰게 되면 그게 이제 금기문서가 되고 이건 절대 안 된다고 폐기 처분하고 읽으면 잡아가두고 남녀 상열지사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너무 노골적인 표현에 대해서 안 된다. 그래서 다 잡아가고 폐기시키고, 그 문서들이 전하고 있는 사랑이라는 건 뭐냐? 우물가에서 남자가 지나가는데 여자를 봤다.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이야 뭘 아무 문제 없지만 그 당시에는 우물가에서 누가 누구를 만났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기준이 다른 기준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를 알아가는 데는 적어도 한 30년 이상 걸린다. 이거. 그게 참 어렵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그게 어떤 사랑을 말하는 거냐? 이것을 사람이 개한테 먹이 주는 것 정도로 생각해가지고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의미를 아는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 주일을 잘 지켜라. 어떻게 지켜야 주일을 잘 지키는 걸까? 그것도 한 번쯤 우리가 묵상을 하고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제가 옛날에 전도사 할 때 주일날 1부 예배 드리고 2부 예배 드리고 밥 먹고, 그리고 나면 오후에 또 오후 예배 드리고, 그리고 또 오후 예배 끝나면 교사들 모임도 갖고, 그럴 때 그쯤 되면 교사들은 다 20대 배고프다고. 어느 날 어떤 선생님이 가가지고서 과자를 사갖고 왔어. 그리고 교사회의 하는데 과자를 먹었다고. 그랬더니 지나가던 어떤 분이 주일날 누가 돈 쓰라고 그랬냐고. 주일날은 그런 거 사면 안 되는 거라. 주일날은 헌금만 드리고, 꼭 과자가 먹고 싶으면 토요일날 먹고, 아니면 돈을 쓰려면 미리 사놓고 그래야지 슈퍼 같은 데 가면 안 된다고. 헷갈리는 거예요. 주일을 지키라는 말이 그런 말인가.
근데 그 사람은 또 그렇게 배웠대. 그 연세 드신 분은. 그래서 주일날은 슈퍼도 가면 안 되고 병원도 가면 안 되고 택시도 타도 안 되고 걸어댕겨야 되고 돈을 쓰면 안 되는 거라고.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 그게 맞는 얘기인가? 그때 뭐 지식이 짧고 뭐 잘 모를 때 아주 혼란스러웠던 적이 있어요. 안식일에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셔서 18년 동안이나 허리가 구부러져 있었는데 이 양반이 허리가 구부러진 이유는 귀신이 들려서. 모든 병이 귀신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에요. 태어날 때부터 병에 걸려있는 사람도 있고 유전적인 영향이죠. 또 사고에 의해서 장애가 될 수도 있고 또 몸 관리를 잘못해서 몸살이 나는 수도 있어요. 감기 걸렸다, 몸살 났다, 이게 다 귀신이 들어온 거냐? 그건 아니거든요. 저도 몸살이 나서 입이 헐고 뭐 그러는데 몸살이라는 말은 참 좋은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은 참 좋아요. 이 몸이라고 하는 게 살아야 되거든요. 몸이 잘 살아야 된다고. 근데 과로를 하잖아요. 너 이만큼만 움직여. 그게 내 몸에 정해져 있는 어떤 기준이라고. 근데 이게 오버가 되잖아요. 너 추운 데 가면 안 돼. 근데 이게 추운 데를 가잖아요. 그러면 몸이 죽어. 이 몸에 문제가 생긴다고. 그러면 이 몸 자체가 살고 싶어져요. 이렇게 하면 죽게 생겼거든. 근데 머리는, 이성은 일을 해야 돼. 뭐 일을 해야 되고 가야 되고. 근데 내 몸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살고 싶어. 머리는 가자고 그러지만 몸이 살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안 가. 못 가게 만들어 나를. 그게 몸살이에요. 몸이 살고 싶잖아. 그러니까 몸이 아파. 그래가지고 못 움직이게 해. 그래서 쉬어. 근데 몸살 났을 때는 쉬라는 말이 있잖아요. 왜? 몸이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몸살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 말은 참 의미를 곱씹어 보면 참 재밌는 말이에요. 아니, 아픈 이유가 꼭 귀신 들려 그런 건 아니에요. 과로로 인해서, 아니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성경에 분명한 이유 하나를 적습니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허리가 구부러져 있었느냐? 귀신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귀신은요, 태어날 때부터 사람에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모님이 귀신을 열심히 섬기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대개 자녀들이 귀신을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귀신에게 씌어 살아요. 요즘에는요, 귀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여러분, 정신적인 질병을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현재까지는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질병으로만 다 이해를 하는데, 앞으로는 이 정신적인 질병이 대단히 크게 평가가 될 거다. 근데 정신적인 질병을 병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냥 정신 못 차렸다고 그래. 아니거든요. 치료를 해야 되는 정신적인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2020년, 더 길게 보면 2050년까지도 보면 그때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2020년 조금 넘어가게 되면 우리나라에도 제일 많이 팔리는 약이 감기약이 아니라 우울증 약일 것이다. 즉 우울증이라고 하는 질병이 사람을 너무 어둡게 만듭니다. 이게 질병이거든요. 그냥 어떤 현상이 아니라고. 그건 병이라고. 병은 치료해야 되는 거잖아요. 치료가 안 되면 낫지 않아요. 감기는 한 3일 지나면 나을 수 있어요. 몸살은 며칠 누워있으면 낫습니다. 잘 먹고 누워있고 쉬고 그러면 나아요. 근데 우울증이라고 하는 건 이 정신적인 모든 질병들은 세월 지났다고 낫질 않아요. 고쳐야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할 거죠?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고 살고 싶지 않아지고 자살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왜 그래요? 자살의 거의 모든 배후에는 우울증이라는 병이 있다. 이거 고쳐야 된단 말이죠. 이거 어떻게 고칠 거죠? 병이라는 것조차 인정을 안, 정신 못 차리니까 그렇지. 아, 그게 정신 못 차리는 게 아니라 병에 걸린 거예요, 병에. 근데 이 병의 원인 중에 하나가 악한 영들에 의해서 병이 생겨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원인을 잘 모르잖아요. 왜 병에 걸렸는지. 원인을 정확히 알면, 예수님처럼 원인이 귀신에 의한 것이다. 정확히 알면 귀신을 쫓아내면 됩니다. 근데 귀신이 아니라 자연적인 질병이었을 때는 귀신을 쫓는다고 아무리 기도하고 소리 질러야 병 안 낫습니다. 자연적인 질병. 근데 귀신에 의한 질병은 또 의학적으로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못 고쳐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아요. 고친 줄 알았는데 또, 고친 줄 알았는데 또, 원인도 모르고 죽어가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그 여자가 18년 동안 그렇게 누워 허리가 꼬부라져 있었던 이유를 귀신 들려서 그랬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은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가시면 귀신들이 다 알아보잖아요. 그리고 나간 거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갔어요. 예수님이 가셔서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귀신이 이제 나갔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모든 질병이 귀신 들린 걸로 알고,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은 참 열심히 목회하시던 분이에요. 저랑 같이 공부했었는데 나이는 저보다 많아서 형이라고 부르고 참 친하게 잘 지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믿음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런 본문을 잘 성경을 읽었어야 되는데 모든 질병이 다 귀신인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교인들 중에 병만 고치면 병원 가지 말라고, 병만 들리면 그 귀신 들린 거라고, 그건 귀신만 쫓으면 된다고. 그리고 매일 교회 와서 귀신을 쫓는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 한두 명은 귀신 쫓는 기도를 했더니 정말 나았어요. 귀신이 나가고. 근데 어떤 그 연세가 꽤 드신 분이었는데 그분은 귀신 들린 병이 아니었나 봐. 근데 그 목사님은 귀신 들렸다고 생각을 하고 병원에 보낼 필요 없다고 매일 교회 와서 기도하면 된다고. 믿음이 참 좋아요. 그게 무지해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 분간이 안 되니까 현상은 똑같이 나타나거든요. 정신병과 귀신 들린 현상은 똑같이 나타납니다. 육체적인 질병도 귀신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병원에 가서 입원하고 치료받고, 근데 그 시골에서 뭐 지금부터 한 15년 전이니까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다가 이분 죽었어요. 그 돌아가셨다고 환자가. 그리고 그 식구들이요, 교회를 대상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했어요. 목사님이 잘못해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돌아가셨으니까 목사님이 변상해야 된다. 그리고 뭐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가서 그게 아니었다, 뭐 그래도 돌아가시는 걸 뭐. 그래서 교회를 떠나게 됐어요. 그런 걸 가만히 보면서 이 무지함이라고 하는 것은 귀신 들린 병이 따로 있어요. 이 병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시니까 그 귀신이 나간 거죠. 그 예수님께서 편안해라. 너 이제 병에서 놓여 잘 될 거다. 그랬더니 회당장이 시비를 건 거잖아요. 그 여자를 굳이 고치려면, 귀신을 쫓아내려면 다른 날도 있는데 왜 하필 안식일 날 와서 하냐, 뭐 이런 얘기죠. 안식일을 지켜야지.
안식일을 지키는 건 좋은 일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꼭 지켜야 되죠. 근데 예외 규정이 있다 그 말이에요. 특별한 경우에는 안식일을, 그래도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의 의미를 회당장 이해를 못한 거예요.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면 이걸 지키려면 이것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하지 마라. 이것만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려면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야. 하지 말아야 될 일도 있지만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죠. 그 안식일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는 거죠. 이 해야 될 일 가운데 하나가 악한 영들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오면 복장은 뭘 해야 된다, 뭘 먹으면 안 된다, 뭐 돈을 쓰면 안 된다, 뭘 하면 안 된다, 맨 안 된다만 하지 말고 그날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일이 뭐냐는 거예요. 악한 영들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자유함을 줄 수 있느냐. 그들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동안에 세상 직장 생활하고 돈 벌고 다니고 그러느라고 더러워졌던, 오염되어 있었던 그들의 마음, 그들의 영혼에 성령의 바람이 샥 불어가서 그들의 그 악한 것들을 다 떨어뜨려내고, 아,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구나. 아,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이 기운, 이 능력, 이 사랑, 이거 가지고 또 세상에서 살아야겠구나. 이거를 심어주는 게 안식일이라는 거죠. 주일날 아무리 해서 예배를 드려도 그냥 잠만 자다가 안식일의 의미를 모르는 거죠. 주일날 교회 왜 와요? 주일날 교회 오는 건 목욕탕 같은 거거든요. 목욕탕에는 왜 가요? 한번 때도 닦고 깨끗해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몸에 붙은 때도 있지만 내 영에, 내 영혼에, 내 정신 속에 이런 데 붙어있는 때가 얼마나 많아요. 옛날에 저 가르쳐 주셨던 전도사님 한 분은 토요일 날만 되면 늘 목욕을 가셨어요. 깨끗하게 씻고 그리고서 예배를 주일날 꼭 몸도 깨끗하게 마음도 깨끗하게. 그래서 목욕을 하러 가실 때 늘 혼자 갑니다. 혼자 가가지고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탕에 앉아가지고서 반성도 하고 회개도 하고 그리고 나서 주일날 예배를 드려요. 내 몸에 붙어있는 때도 때지만 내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지었던 죄와 잘못된 판단들, 그릇된 지식들 이런 것들을 싹 정리해요. 그리고 성령의 새바람을 내 마음 가운데, 내 영혼 가운데 다 모셔드리고 그리고 다시 세상에 나간다고요. 이거 하라는 거죠.
귀신이 물러나는 날, 그날이 안식일입니다. 그리고 귀신은 평일날에만 안 물러간다고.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하지 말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꼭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하냐. 그 불쌍한 사람 하나, 그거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는 거. 이게 교회 사명이죠. 영적으로 병든 사람들, 불쌍히 여기고, 믿음 없는 사람들, 게으른 사람들, 악한 영들의 지배받아서 판단이 제대로 되지 않는 사람들, 성숙하지 않은 사람들, 미숙한 사람들, 육신의 장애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장애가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이거 치료해주고 이거 고쳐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도록 도와주고 힘을 주는 거, 이게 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교회 와서 밤낮 싸우고 치는 소리 해야 되고, 이게 아닌 거지. 이 누가복음 13장 10절로 17절에 있는 이야기를 가만히 읽어보면 오늘 교회 사명이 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교회가 무엇 하는데? 치료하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에 시달린 사람들, 세상에도 죄 가운데 있던 사람들 치료하고 깨끗하게 하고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도록 힘을 주는 것. 이게 교회예요. 그러면 교회 오는 사람들은 뭐 해야 돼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와야죠. 내가 환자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 내가 환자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고 깨끗게 해주십시오. 이 마음을 가지고 사모함으로 와서, 세상에서는 이게 치료가 안 되지만 주의 전에서 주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능력을 얻고 힘을 얻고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와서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안식일입니다. 언제부터인가 하지 말라는 것만 많아졌어요. 이 본질을 잃어버리고 삽니다. 우리 생명나무 교회가 이 예배 때마다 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병든 것들이 치료가 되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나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또 나를 한 주간 또 인도해 주실 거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성전을 떠날 수 있는 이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귀신의 존재도 믿지 않는 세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이 마음적으로 얼마나 힘들고 정신적으로 얼마나 어렵게 살아가는지 여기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를 통하여 마음이, 우리의 정신세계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육신이 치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과 혼과 육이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통하여 온전하여지고 편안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치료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여인을 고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 은혜가 우리 생명나무 교회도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에 멀리 떠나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며 다녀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사명, 그 사랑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